생각을 해야 될 게 이차 함수 이렇게 나와 있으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어, 그럼 여기에다 똑같이 써주고, 그 다음 함수 gx를 이렇게 하는데 함수 gx가 연속이라고 하자. 아, 그럼 얘는 일단 연속 함수잖아요. 그 다음에 그럼 일단 여, 연속이 지금 의심되는 점, 의심점이 어디야? x는 영에서가 의심되지? 그쵸? 그럼 내가 결국 봐야 되는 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랑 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분의, 그 다음에 얘는 사실 뭘로 바뀌어요? 어, 이 코사인 삼 엑스로 바뀌죠. 변형 이분의 파이 변형이니까. 그러면은 에프엑스, 그러니까 A, 여기를 이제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마이너스 이 코사인 삼 엑스 이렇게 해줄 수 있다는 거야. 아, 근데 이제 분모가 영으로 가는데 여기 영 넣으면은 분자도 당연히 영으로 가야 되잖아. 그쵸? 그럼 분모가 영이니까 분자도 영이라는 거는 영 넣어줬을 때 c는, 아, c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나오니까 c가 이라는 것까지 나옵니다. 아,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딱 기본기예요. 기본기. 기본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이너스를 안 붙여줬네. 예. 플러스 이 코사인 x. 이게 사인에서 코사인 바뀌는 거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죠.
그럼 C도 마이너스 이죠.
근데 c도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어쩐지.
C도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우리가 일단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분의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이. 근데 이게 뭐 사실 답에 영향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답이 안 나오진 않아요. 이렇게 해도 답은 나오는데 답이 틀리게 나와서 그렇지 뭐 풀이 과정에 어. 얘를 마이너스 이로 그냥 묶어가지고 따로 빼주면 되지. 아, 그럼 x제곱분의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아 뭐야, 마이너스 이 말고 그냥 네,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삼 엑스 이렇게 써주면 되죠. 음. 그럼 얘야 뭐 가볍게 해주면 되잖아. 일 플러스 코사인 삼 엑스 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삼 엑스 이렇게 곱해주면 되지.
아, 여기 여기 말하는 거죠? 여기 마이너스 이. 어, 제가 이거를 이렇게 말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렇게 어 이렇게 써야 되는 건데 이렇게요. 네. 자, 여러분 여기에서 보면 이거 b가 영이 아닌 다른 수면 이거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그래서 b가 영 돼야 됩니다. 아, b가 영 돼야 되고 여기는 그냥 a 값만 나오겠네. 아, 그래서 여기서 잘라서 봅시다. 아, b는 영이고 c는 마이너스 이고 아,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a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제곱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삼 엑스, 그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삼 코사인 삼 엑스 제곱이니까 사인 제곱 삼 엑스 이렇게 써주면 되죠. 네. 그럼 저기 사인 제곱 삼 엑스니까 여기에다 뭐 곱해줘야 돼요? 곱하기 삼, 아니, 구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구를 보상해줘야겠네. 그치? 근데 이제 여기가 일 플러스 코사인 삼 엑스가 여기가 이죠 또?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구가 나옵니다. 근데 a 마이너스 구가 뭐랑 같다는 거야? 아, 에프 영이랑 같다는 거예요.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이죠. 얘가 에프 영이랑 같고 얘는 마이너스 이. 그러면 a가 칠이죠. 그래서 칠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에프엑스. 그럼 에프 삼은 육십일. 어, 뭐, 이 문제도 자, 이 문제도 사실 그림이 있고 없고가 조금 차이가 나는 문제여가지고 제가 여기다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근데 y는 마이너스 x니까 어. 그래서 y는 a의 x제곱.
그 다음에 얘가 접하는 이런 선이 하나 있고 얘를 직선 L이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직선 L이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 여기를 P라고 하고 여기를 K, 마이너스 K. <coughs> 자, 근데 자, 여기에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당연히 직선 L의 기울기가 몇이 돼야 돼요? 일이 돼야 됩니다. 아, 여기가 수직이 되고 여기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 돼서 y는 x고, 근데 어느 점을 지나? 여기를 뭐, 아, 이 점을, 이 점을 k로 놓읍시다. 여기를 마이너스 k, k로 놓으면 p를 우리가 마이너스 k, k로 놓을 수 있죠. 아, 그럼 여기를 직선을 y는 x 마이너스 k, x 플러스 k 플러스 k, 아, 이렇게 놓을 수 있죠. X 플러스 이케이라고 놓을 수 있어요. 어, 여기를 x 플러스, 네? 뭐 물어보려고 하지 않았나? 네, x 플러스 이케이라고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이 점이 이제 어딜 지나요? 어, k, 에이케이 점을 지난단 말이야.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이걸 p라고 놓고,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에이케이는 k죠. 네, 에이케이랑 k가 같은 거. k가 같은 게, 아, 미안해요. 에이케이랑 k가 같은 게 아니라 마이너스 k죠. 아, 그러면 a 마이너스 k는 k인 거죠. 하고, 그래서 이어서 이제 볼게요. 음.
쌤, 왜 뭐냐, 저 직선 기울기가 일이에요?
네. 아까 말했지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럼 여기, 여기, 여기 같아야 돼가지고 여기 수직돼야 됩니다. 그래서 직선 기울기가 일이 돼야 되고, 왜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x잖아. 마이너스 x니까 여기 일 돼야 되고, 아, 그럼 여기에서 지금 접한다는 거 나와 있죠. 자, 우리가 이제 접한다는 거 나와 있으면 이제 뭐 하라고 했어요? 에프티는 지티? 아, 예, 그래서 너무 많이 쓰니까 그냥 안 쓸게요. 얘 미분한 게 서로 같아야지. 아, 그럼 미분을 해줍시다. 아, 미분해주면은, 어, ln, 엘엔에이에, 엘엔에이에 a의 마이너스 k제곱 이렇게 되지.
근데 이제 a 마이너스 k는 k라고 했으니까 아, k ln a 여기다 대입을 합시다. 그럼 k ln a는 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럼 이제 k ln a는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자연로그를 다시 한번 엘엔을 취해봅시다. 그러면은 ln a의 마이너스 k는 ln k죠. 그럼 마이너스 k ln a는 ln k야. 얘를 얘를 이제 여기다 대입합시다. ln a는 마이너스 k ln a. 그러면은 어 마이너스 ln a가 마이너스 k분의 ln k니까 아, ln a가 마이너스 k분의 ln k죠. 아, 그럼 여기 대입하면 ln k는 마이너스 k 이렇게 됩니다. 다 왔어요. 네. 그럼 둘이 같으려면 아 잠깐만, ln k는 아 ln k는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네. k가 약분되지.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일. 얘를 여기다 넣어주는 거야. 네. 그럼 ln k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k가 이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럼 p의 y좌표는 어, 이분의 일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평소 풀던 문제랑 다른 게, 다른 점이 뭐예요? 여기서 이거 대입까지는 이제 평소 풀던 거랑 똑같은데 이게 한 번 더 있지? 여기 양변 ln 써주는 거. 그래서 식 두 개에서 얘 대입하는 거랑 여기서 자연 로그를 취한 거에서 또 대입하는 거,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아, 우리가 어차피 지수로그 함수는 연립이 안 되니까 항상 어떻게 한다? 대입해서 푼다. 연립이 안 되니까 대입해서 푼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삼 번 봅시다. 삼 번. 삼 번은 조금 이 정형화된 문제여가지고 일단 기본적인 거 먼저 해볼게요. 기본적인 거 보면 이게 세타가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각을 항상 뭐 한다? 각을, 각을 이용해서 길이로 표현하는 거. 그래서 오피가, 아니, 오에이가 일이니까 오피도 일이잖아. 여기가, 자, 여기가 어떻게 돼요? 여기가 코사인, 저 우리가 미적분하는 사람들이니까 네, 시컨트 세타라고 쓸 수 있죠. 자, 여기에서 여기가 일이면 여기가 세타고, 네, 탄젠트 세타, 시컨트 세타라고 했죠. 그쵸? 미적분하는 사람들이니까 이렇게 쓰면 되고.
오, A가 일이요?
네?
네.
오에이가 일이라고 나와 있죠, 문제.
네. 아, 오큐가 시퀀스 세타라고요?
네, 오큐야, 오큐. 오에이는 일이죠. 그다음에 피큐는 탄, 자, 오큐가, 오큐가 이제 시컨트 세타고, 자, 피큐는 어떻게 돼? 피큐는 탄젠트 세타 이렇게 써주면 되지. 자, 그 다음에 큐알은 시컨트 세타, 탄젠트 세타 이렇게 써주면 돼.
큐알이요?
네, 큐알이요. 시컨트 세타에서 탄젠트 세타 써주면 되잖아요. 그죠?
네?
시컨트 세타, 탄젠트, 밑변이 시컨트 세타인 거잖아. 큐알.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
아,
여기를 오큐를 탄, 시컨트 세타로 봤을 때.
음.
자, 그 다음에 이거 닮음이니까 이, 이 G세타랑 이 G세타 삼각형이랑 이 큰 삼각형이랑 닮음이죠? 아, 그럼 여기가 뭐가 돼? 여기, 여기 각이 세타가 되니까 아, G세타는 바로 나오네요. 그래서 G세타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이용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탄젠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시컨트 곱하기 사인 세타를 해주면 이분의 일 탄젠트 제곱 세타 시컨트 세타 사인 세타인데, 자, 얘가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니까 아, 이분의 일 탄젠트 세제곱 세타 이렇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가 시컨트 세타인 걸 이용해서 여기 길이를 시컨트 제곱 세타라고 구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근데 그 다음에는 여기가 수직이니까 여기가 일이죠. 그럼 이제 내가 에스알 길이를 그냥 구할 수 있어요. 이거 어차피 F세타는 이제 일은 아니까 에스알만 알면 되잖아요. 에스알은 루트 시컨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아, 시컨트 제곱 세타의 제곱이죠. 네. 시컨트 제곱 세타의 제곱. 그럼 시컨트 네 제곱 세타. 그러면 루트 얘를 이렇게 바꿔주면 코사인으로 바꿔주면 코사인 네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아, 일 마이너스 코사인 네 제곱 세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구할 F세타는 그러니까 F세타가 이거니까 가능한 거예요. F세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에스알이죠. 내가 지금 에스알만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어서 하면 루트 코사인 네 제곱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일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죠. 정리해주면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얘가 사인 제곱 세타잖아. 아, 그럼 사인 세타로 밖으로 뺀 다음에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써줄 수 있어요. 아, 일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근데 이게 저기 가니까 이분의 일만 붙여주면 된다는 거야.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어, 우리가 구하는 이제 최종적인 식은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세타분의 이분의 일 탄젠트 세, 제곱, 세제곱 세타에 곱하기 이 코사인 제곱 세타 사인 세타 루트 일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 자, 여러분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삼각함수 극한 문제는 F세타랑 G세타를 구하는 과정 있잖아요. 삼각함수 극한의 도형 활용 문제는 F세타랑 G세타를 구하는 과정은 다 뭐야? 그냥 삼, 그 싸, 뭐야? 수원이랑 똑같아요. 사실상 미적분 지식을 전혀 쓰지 않아요. 우리가 사실 F세타랑 G세타를 구하는 것도 힘든데 삼각함수 도형의 극한 활용은 F세타랑 G세타를 구한 다음에 이 삼각함수 극한을 계산하는 것도 힘들어요. 그래서 난이도가 꽤 있는 문제인데 최근 수능에서는 마찬가지로 출, 출제가 안 됩니다. 이게 이 년 전부터 출제 안 돼요. 얘도 아니 삼 년 전부터 출제가 안 되는 이유가 어, 그 킬러 문항 배제한다고 해가지고 어, 이런 문제는 이제 이런 너무 계산이 복잡하고 도형까지 하는 문제들은 나오지 않습니다. 수능에서는. 근데 이제 뭐 내신에서도 잘 안 나와요. 그 서천고 내신에서도 그렇게 자주 나오는 유형은 아니어서 저는 뭐 이게 이 그림이 뭐 굳이 나올까? 약간 이런 스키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나머지는 이제 계산을 해보면 뭐 계산 과정이 어렵다기보다는 좀 복잡합니다. 복잡해. 그래서 이제 다 풀어주면 돼요. 그냥 이거 할 때 세타 곱하기 얘를 이분의 코사인 세제곱 세타, 사인 세제곱 세타. 항상 마지막 계산할 때는 코사인이랑 사인만 남겨놓으면 돼요. 그 다음에 사 코사인 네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자, 다 약분을 해주면 뭐 약분하면 남는 게 세타분의 사인 세타, 위에 하나 사인 세타만 남죠. 그 다음에 음, 사가 위로 가니까 여기 곱하기 이도 앞에 이 이렇게 들어가겠네. 어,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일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가 되는데, 자, 우리가 코사인 세타는 굳이 삼각함수 계산할 때 어차피 세타 영으로 가면 코사인 세타 값이 무조건 뭐예요? 아, 일 나오죠. 아, 일 나온다고 치면 됩니다. 아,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세타분의 사인 세타 곱하기 이분의 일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아, 그럼 답이 일입니다. 네.